제가 누구 때문에 제이피까지 만지게 됐는데 새로운 게 공부까지 하고 말이에요.
일단.
그죠? 요라따서 중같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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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같이 중같이 뚱 <laughs> 중같이 중같이 못 받아도 <laughs> 안 됩니다만 요라 코치라 데스 유같이 이렇게 요라따서 평!
없어져 볼게. 얍.
<laughs> 김이오 김이오 진세오 오시에로 <laughs> 아주 즐거워요.
아유 오케이. 방금 뿡. 아.
요술마술. <laughs> 요술마술.
아니. 차 어?
이런 이런 이키라스 오로카나
어, 어 아니 오늘 뭐 뭐 뭐임?
무다나가 키요 신이타마에.
<laughs>
<laughs>
굳이. 아 제발 한 대. 아. 음. 아 계열받네.
이해해요.